안녕하십니까, 우라클의 최우락입니다. 우락클 백사십일 번째 이야기, 오늘의 주제는 AI입니다. AI 맞습니다. 그 Artificial Intelligence의 약자인 AI 맞습니다. 요즘 AI를 굉장히 많이 활용하더라고요. 뭐 챗 지피티나 뭐 여러 가지 그런 어, 프로그램을 활용하기도 하고, 아, 뭐 금융계도 그렇고 뭐 여러 업계에 AI가 활용되고 있습니다. 뭐 AI가 활용된 지 오래됐는데 굳이 AI를 주제로 해서 이렇게 우라클을 찍는 이유는 어 제가 새로운 경험을 좀 했는데 어 좀 생소했어요. 그 느낌이. 제가 매일 아침에 이렇게 일찍 출근해서 어 글을 씁니다. 일기 아닌 뭐 일기 뭐 그런 걸 씁니다. 원 페이지씩 쓰는데 어 뭐가 업그레이드 됐는지 어 엠에스 워드 옆에 제가 쓰려고 하는 커서 옆에 저는 코파일럿 그 이 프로그램이 깔려 있는데 그 아이콘이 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이콘을 딱 눌러보니까 주제를 적으래요. 그래서 제가 뭐 새해를 맞이하는 마음 해가지고 딱 했더니 그거에 대한 요약 그 주제가 쫙 뜨더라고요. 그걸 갖고 글을 쓰라는 거죠. 아, 되게 편리하다 그런 생각도 했지만, 아, 좀, 아, 씁쓸하다? 아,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. 왜냐하면 제 생각을 적는 글인데, 아, 그거를 AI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글을 적는다면 과연 이 글이 내 글인가? 과연 이 글이 내 생각인가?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가끔 후배들이 글을 적어와서 이게 좋아요, 이게 좋아요 저한테 묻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딱 보면 압니다. 아, 이거는 챗지피티에 물어본 거고 이거는 자기가 쓴 거구나. 그럼 저는 이제 고, 어, 자기가 쓴 걸 조금 modify를 해, 해줘서 이게 나을 것 같다 이렇게 코칭을 해주는데, 아, 앞으로는 더 하겠죠. 그럴수록 아, 제 인생의 경험과 제 생각을 가지고 글을 쓰고, 아, 그걸 갖고 뭔가 아, 만들어낼 수 있는 아, 능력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야 AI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쓴 글도 더 잘 활용할 수 있겠구나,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. 아, 이천이십오 년 이제 새해에 대한 연휴가 사실은 시작이 됐는데 꽤 긴 연휴입니다. 육 일 정도니까 좋은 시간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저도 잘 정비해서 또 다음 우라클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우라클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